미역국에 대해서도 놀라운 효능이 있습니다. 미역도 몸을 우리 임산부들이 몸보신에 할 때 미역을 드시잖아요. 미역에는 각종 여러 영양소가 있어서 변도 시원하게 잘 나오고 몸도 개운하고 아주 몸 보양에 좋은 효능이 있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. 자, 미역국. 그 다음 브로콜리. 브로콜리, 세계적으로 유명한 음식이죠. 브로콜리. 그 다음에 카레. 카레. 암 예방에도 좋다는 카레입니다. 그리고 천연 소화제, 무채설기, 채설기, 이거 무가 소화제로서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이 김도 영양분이 많죠. 많은 김입니다. 그리고 건강에 좋은 식단을 항상 드시면 좋습니다. 이 꼬막이 몸에 참 좋아요. 아침에 잘 일어나지고 아주 좋습니다. 몸에 상당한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. 꼬막 다시 한번 도전해 볼 식품입니다. 자, 미역은 항암식품이죠. 맛있는 미역과 건강한 밥상으로 하루를 즐겁게 시작하세요.